안녕하십니까, 정인태입니다. 국민저항 당연해 무죄, 서부지법 폭동 첫 재판서 일부 혐의 부인, 더 팩트에서 보도했습니다. 정말 기가 막힙니다. 국민저항권, 그리고 전 국민이 생중계로 지켜봤죠. 이 윤석열처럼 똑같은 행동을 하고 있고 지금 윤석열 측 변호사들처럼 똑같은 행태를 보이고 있는데, 이거 우리 국민들이 이런 이 거짓 선동, 정말 이거 언제까지 지켜봐야 하는 것입니까? 빨리 헌재는 윤석열에 대한 파면 결정을 내리고, 그리고 내란 세력에 대한 완전 청산을 해야지만 이 대한민국이 정상적인 나라가 될 수 있습니다. 이 거짓 선동, 거짓말로 진실을 다 왜곡시키는 자들, 그리고 이런 자들과 연계되어 있는 경찰, 검찰, 법안, 법원, 공무원들, 또 정치인들 싹 다 쓸어버리지 않으면 대한민국의 미래는 없습니다.